날마다 성경읽기 스가랴 사 장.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선지자는 순금 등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을 봅니다. 선지자는 환상에서 본 순금 등대와 감람나무의 의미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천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선지자에게 말하는 천사가 일곱 등잔을 가진 순금 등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등대 좌우에 있는 두 감람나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일곱 등잔은 온 세상을 두루 보시며 행하시는 여호와의 눈을 의미하므로 십사 절을 함께 참고해 볼 때에 순금 등대는 온 세상의 주님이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감람나무는 하나님을 모시고 선 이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대답이 나온 두 구절은 각각 어디입니까? 십 절과 십사 절입니다. 십 절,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십사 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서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가랴서 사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을 어떻게 돌이키고 계시는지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하고 지식이 아닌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참빛에 속한 아버지 하나님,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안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강력하게 드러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일할 때에 그 일을 통하여서도 기쁨과 만족을 얻도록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